마지막 가수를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이거는 우리의 가족 규현 씨의 원샷만을 위해서 저희가 회의하고 회의해서
어?
쌤이다, 쌤.
모셔왔습니다.
하나 만들어 가는구나. 뭐 뭐지?
어, 어, 아는 가수.
쌤.
슈주?
오늘 함께할 아니, 슈주까지 가면 안 되죠.
아니, 자기가 어, 그렇지, 그렇지.
오늘 함께할 가수는
슈주 유닛 이런 거.
설마 대놓고
진짜 슈퍼주니어는 아니겠지.
에스엠 맞아.
슈퍼주니어 T입니다.
어머 어머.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어떻게 모르면 어떡해.
슈퍼주니어 T입니다.
어머 어머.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어떻게 모르면 어떡해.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어떻게 모르면 어떡해.
우리 유닛이야 유닛 유닛.
근데 T는 저희도 잘
로쿠 거잖아.
T가 슈퍼주니어 트로트의 네.
트로트 맞습니다. 아, 대박이다. 어, 진짜 맞네. 진짜 나 무조건 맞춰야지.
에이, 설마 로쿠 거는 아니겠지.
로쿠코 슈퍼주니어 T와 대결 펼칠 노래는 이천칠 년 이월에 발매한 싱글 앨범의 수록곡 나 같은 건 없는 건가요?
아.
없는 건가요?
아.
어?
그거 그거 추가열 선배님.
어, 그래. 선배님, 그 추가열 선배님.
어, 추가열 추가열.
한 번만 나를 한 번만.
오, 키도 알아요. 규현은 몰라요.
사랑해주면 안 되나요?
키가 알아요.
어, 키가 어떻게 알지?
어, 키가 어떻게
어, 약간 실망했다.
그대만 행복하면 그만인가요?
더 이상 나 같은 건 없는 건가요? 한 번만 나를
한 번만 나를 생각해주면 안 되나요? 우리 영원한 갑니다. 귀를 여시고 귀를 여시고.
큰일 났다 나. 아,
야, 규현이 형 믿고 가자.
자, 규현이 형 믿고 가자.
오케이, 네, 가야죠.
규현, 규현 let's go. 슈퍼주니어 T는 나 같은 건 없는 건가요? 규현에게는 원샷이란 없는 건가요? 으쌰.
시켜줘야 된다 그래갖고.
아,
나가나요? 다시 또 볼 수 없나요? 부디 나에게 사랑한다고 한 번만 해주세요.
아, 이거 노래는 알지?
어, 좋다.
그대만 행복하면
래퍼, 랩 파트가 있나? 랩인가 봐요.
더 이상 나 같은 건 없는 건가요? 한 번만 나를
한 번만 나를 생각해주면 안 되나요? 우리 영원한 야, 지금이에요, 지금.
좋다.
아, 역시 랩하면 은혁입니다. 그냥 꽂아버렸어요. 자, 탱구의 한숨.
와, 근데 이 형이 딕션이 진짜 안 좋네.
누구 누구?
은혁 씨입니다.
아, 진짜.
쓰는 척하고 있는 파라오.
네.
어, 근데 몸이 많이 탔습니다.
네.
어디 갔다 왔어요?
어, 운동하고 그 기계통 안에 들어갔다 가지고.
태닝 태닝.
태닝을 계속해?
네, 해요, 해요.
어, 왜요?
예? 좀 세 보일까 싶어가지고.
세 보일까?
근데 옆에 하얀데 제가 더 세 보이지 않아요?
맞아요.
진짜 세 보여, 진짜 세 보여.
자, 한 분 한 분 오픈합니다. 먼저 신동엽 씨 받쓰판 오픈.
절대로 절대로랑 지치지는 이 지친다가 이렇게 이, 연결이 된 것 같아요.
절대로. 자, 오케이 좋습니다. 키 오픈.
아 이번엔 좀 이제 다치다 지쳐버린 맘속 지나갔던 아니 잘 안 들리더라고요.
어, 조금은 들리지 않았다.
동엽이 형이랑 비슷하게 절대 뭐 이거 듣고 마지막에 스쳐 지나가는 저거는 확실히 들었어요.
아, 스쳐 지나가는 정확하다.
스쳐 지나가는은 맞아요.
오케이. 불러볼게요.
어, 많이 썼어요. 지쳐, 지칠 대로 지치러 가는.
맞아 맞아.
네, 그다음에 스쳐 뭐 갑자기 지나가는 주먹에 지쳐? 주먹이라는 단어가 있던데요?
어, 나 해야 돼.
주먹에 지쳐.
어, 나도
주먹.
해야 돼, 해야 돼.
오, 많이 적었어요.
와, 다들 당황하네요. 네.
길, 길, 길 막 이러다가 상처, 상처, 지나갔던 상처.
상처, 상처, 주먹에 또 사자.
주먹, 주먹.
또 사자.
주먹에 또 상처.
저는 기분이 나빴던 게 기분이 살쪄, 살쪄 계속 추억에도 살쪄. 아니 근데 상처랑 비슷한 것 같아요. 상처, 살쪄.
상처, 살쪄.
아, 주먹이 아니고 추억인가 보다.
저 처음에는 약간 채, 채.
에이.
아니 근데 있었어, 있어.
있었어, 있었어. 채, 채 있었고. 상처 지나가는 추억에 다 사라져.
야 많이 들었네. 어떻게 저렇게 듣지?
책책 책책 있었어. 어쩌고 저쩌고 상처 스쳐 지나가는 추억들은 슬쩍.
오.
난 이 랩 처음 들어봐 진짜 태어나서. 이 랩은 처음 들어봐요 태어나서 진짜로.
노래는 들어봤는데.
노래는 들어봤어요.
어, 노래는 들어봤는데. 자,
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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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조용필 안 하니까 못 듣는 거야.
왜 무시해?
후배. 여기 좀 봐줘.
오케이. 갑니다.
잘 들었어.
문세윤 오픈.
지쳐.
지, 칠대로 지쳐버린 깊이 핀 상처.
와.
와, 추억에.
지금 들은 거는 다 지금
완전.
절대로가 아니구나. 칠대로구나.
아, 칠대로.
절대로가 아니라 지 칠대로.
칠대로.
아.
치.
어, 이 때려박는 랩은 또 문세윤 씨가 또 잘 파악합니다. 예.
리듬을 또 좋아하니까.
자, 좋습니다.
어, 이거 리듬 붙이면 들려.
오늘의 주인공 원샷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그래도 가능성 있지 않나? 가능성 있지 않나?
네가 좀 받아야지. 원샷 하면 받아야지.
세윤이 형일 것 같아.
나밖에 없는데?
세윤이 형, 세윤이 형.
나, 나밖에 없어 지금. 나밖에 없는 거 아니야 지금?
원샷 하면 받아야지. 규현아.
정면을 바라봐 주시고 규현 씨도 좀 희망을 갖고 많이 적어냈습니다.
네.
보여 주세요.
기대.
누굽니까? 하! 아용필이요. 아. 하! 아용필이요. 아.
규현 유연석의 브로앤마블. 나는 브로앤마블 사랑해.
어, 입이 어쩜 저래.
아 약간 울컥한다니까 이게 이제.
어.
입이 어쩜 저래.
자, 이렇게 되면은 아, 규현 씨가 또 원샷을 못 받습니다.
아이고.
형 너무 받을 줄 알았는데.
문세윤 원샷. 자, 글자 수 공개합니다. 보여주세요. 서른 글자입니다.
아 뭐야. 첫 줄이 근데 왜 끝, 끝나질 않고.
곡 정보 들어갈게요. 이 노래는 사랑에 크게 다친 남자의 이야기입니다. 앞부분 가사입니다. 예, 어, 예, 어, 예, 어. <laughs> 뒷부분 가사입니다.
아, 이게 진짜 끝이야?
예.
예, 어, 예, 어, 예, 어.
맞네. 예.
동현이 형이 자주 하는 말 아니야? 예? 어? 예? 어? 예? 어? 예? 어? 어? 예? 어?
예.
이거 동현이 형이 맨날 하는 말인데?
어, 피티에스디, 피티에스디.
예? 어? 예? 어? 예? 어? 형이 살려줘. 어, 예? 어?
예. 어?
그거라고요.
맨날 하는 거네.
아니, 그거라고요.
예?
영어 없고 숫자 없습니다.
아, 우리 힌트도 다 썼는데.
야, 이제 진짜 가진 거 없어.
힌트 가진 것도 없어요. 일 등입니다. 문세윤 오픈.
나는 요번에 좀 약간 감성이 좀 맞았어.
페인 상처까지.
여기, 여기 찾으면 돼. 그리고 아까 여기 앞에 누가 있던데? 연석 씨인가?
스쳐 지나가는.
어, 요거 넣고 여기 뒤에 또 들은 거 없나?
나 맨 끝에 네 글자 다 사라져.
내 안에.
비교적 좀 더 정확하게 들었어.
다 사라져?
어, 왜냐면 저도 추억에 다 살쪄라고 들었거든요.
아.
아, 맞네.
맞아, 맞아. 나도 상처.
아, 야, 그래도 많이 뽑아냈어요.
어, 있네. 많이 있네.
네, 많이 뽑아냈습니다. 지금 힌트가 없는 상황에서 이 정도로 뽑아냈습니다.
끝난 거 아니야? 다, 다, 다
뭐야, 수월한데?
오케이.
내 맘에, 내 안에.
그럼 내 안에 깊이 패인 상처를 일단 가볼까?
내 안에, 내 안에.
내 안에로.
세 글자네.
근데 페인이라고 하나?
스쳐 지나가는.
상 파인이라고 하죠.
깊이 파인 상처? 파인.
페인으로 갈 거면 파인으로 바꿔주시기 바랍니다.
아, 정말.
요렇게 결정이 됩니다.
맞네, 됐네.
정답 아니야? 정답?
자, 근데 여러분 좀 체면을 살려주기 위해서 규현 씨 정답존으로 보내는 거 좀 허락하죠.
아, 이거 정답일 것 같으니까.
예, 요거는 허락하죠.
예.
그거 아니잖아요.
예?
이거 아니잖아요.
근데 형이 딱 나와가지고
아니, 아니, 아니. 슈퍼주니어 T의 노래예요. 규현 씨가 가야죠.
저 이 랩은 태어나 처음 들어봤다니까요. <laughs> 진짜.
자, 슈퍼주니어 T 어렵게 완성이 됐고요. 슈주에서 멤버들을 가장 사랑하는 멤버 일 위로 뽑힌 장본인이기 때문에 자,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서 불러주시면 됩니다.
저 심지어 은혁이 형은 지금 룸메이트입니다. 그러니까 같이 숙소를 같이 쓰고 있습니다.
아, 정말로?
네.
오.
숙소지.
어, 수제.
네.
자, 불러 주세요.
지칠 대로 지쳐버린 내 안에 깊이 파인 상처 스쳐 지나가는 추억에 다 사라져.
오.
느낌 있다.
야.
랩 규.
잘해. 처음 들어본 랩 치고 되게 잘해.
오케이. 갑니다. 가진 게 없었어요. 여러분의 그냥 능력으로 간 겁니다.
아, 이게 정답이에요, 정답.
정답이야. 진짜.
슈퍼주니어 멤버들을 가장 사랑한 멤버 일 위로 뽑힌 규현 씨. 과연 자, 제 자체 리서치입니다.
어디서 뽑은 거예요?
예, 예.
나도 내가 나도 내가 뽑혔어.
일 라운드 만에 맞추면 집에 있는 은혁 씨가 너무 좋아합니다. 결과 오픈!
바로 맞춰?
진짜? 보여주세요.
정답인 것 같아.
실패. 실패.
원래 이렇게 셌나?
와, 그럼 그렇지.
와.